K리그1의 FC 안양이 홈팬들의 함성 속에 대구를 상대로 연속 4골을 터뜨리며 완승을 거뒀습니다. 대구를 제물로 연패의 늪에서 빠져나오는 데 성공했는데요. 여름 이적 시장에서 전력 보강에 성공했다는 평가와 함께 중위권 도약에 대한 팬들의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권예솔 기자입니다.
연패를 끊고 FC 안양이 반등의 기지개를 켰습니다. 안양 종합운동장에서 열린 대구FC와의 홈경기. 안양은 4대 0으로 완파하며 3연패에서 탈출했습니다. 전반 29분 안양은 페널티킥을 얻어냈고 야고가 침착하게 마무리하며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전반 추가 시간에 김보경은 프리킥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왼발로 감아찬 공이 골대 상단 구석에 꽂히며 대구의 기세를 꺾는 추가골이 터졌습니다. 이어진 전반 막판, 대구는 카이오가 공중볼 경합 중 권경원의 이마를 팔꿈치로 가격하는 반칙으로 퇴장을 당하며 수적 열세에 몰렸습니다. 기세를 탄 안양은 후반 들어 최성범과 모따의 연속골로 두 골을 더하면서 홈팬들의 뜨거운 함성 속에 완벽한 승리를 완성했습니다.
어려운 흐름 속에서 중심을 잃지 않기 위해 또 고생해준 선수들과 또 가장 힘들 때 큰 목소리로 응원해주시는 팬들 때문에 저희가 오늘 결과를 맞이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단순한 승점 획득보다 또 팬들과 선수들과 함께 만든 승점이어서 더 의미가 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10경기 만에 데뷔골을 기록한 김보경 선수는 오랜 부담을 덜어낸 소감을 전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좀 결과가 좋지 않아서 이번 경기 때 부담도 좀 있었고 좀 선수들이나 팀 내에서도 좀 중요한 경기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홈에서 좀 대승을 하고 또 골도 넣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쁜 하루가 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편 오는 26일 저녁 7시 수원 종합운동장에서 FC 안양은 수원FC와 맞붙습니다. Btv뉴스 권예솔입니다.